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소식 정리해드리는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의정부에서 생후 넉 달 된 아기가 부모에게 학대를 받았다는 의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의사가 신고해 경찰이 현재 조사 중인데 확인된, 확인된 혐의만으로도 아동학대라는 입장입니다. 이지훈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의정부 성모병원 응급실. 생후 넉 달 된 남자 아기가 경련을 일으켜 이곳으로 이송됐습니다. 아기를 진료한 의사는 아기 몸 곳곳에서 멍자국을 확인했습니다.
그렇죠. 그냥 단순 타박상으로 데려온 것 같진 않고, 예, 멍이 좀 이제 심하게 들었으니까.
아기는 영양실조가 의심될 정도로 저체중이었습니다. 특히 그동안 예방접종을 한 차례도 받지 않았는데 아동학대로 의심할 만한 결정적 단서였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타박상만 있, 있는 상황에서 예방접종도 없고 그 부분에서는 아마 좀 의사들이 좀 느끼나 봐요.
당시 아기 엄마는 아기에게 경련 증세가 있고 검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집에 데리고 가겠다고 했습니다. 아기 아빠 역시 퇴원하겠다며 치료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의사는 아동보호기관과 경찰을 불렀고 아기를 부모에게서 분리 조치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아기의 부모는 십 대 여성과 이십 대 남성. 여성은 과거 다른 범죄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은 적이 있고 남성은 계부였습니다.
뭐 그런 것들은 인정 다 해요. 때리진 않았다. 근데 뭐 예방접종 이런 건 안 했다.
경찰은 아기에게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것만으로도 학대에 해당한다며 이 밖에 다른 학대가 있었는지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아기가 예방접종을 한 차례도 받지 않은 것이 아동학대 의심 신고를 한 결정적인 단서였는데요. 복지부와 지자체는 이 아기가 예방접종을 받지 않았던 넉 달 동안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계속해서 이지훈 기자입니다.
아기는 현재 아동일시보호소에서 돌봄을 받고 있습니다. 발육이 늦긴 하지만 건강은 대체로 양호한 상태입니다.
개월수에 비해서 너무 작죠. 현재 상태는 괜찮고요. 이제 따라잡기를 해야죠. 예방접종도 따라잡기를 해야 되고.
아동복지법 제십칠 조에선 아동의 신체 건강과 발달을 해치는 것을 신체적 학대 행위로 규정합니다. 예방접종을 마치지 않은 것을 학대로 보는 이유입니다. 이에 따라 복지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아동을 가려내 지자체에 통보합니다. 지자체는 현장을 방문해 학대 여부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럼 아기가 넉 달 넘게 예방접종을 하지 않는 동안 왜 이 시스템은 작동하지 않았을까? 아기의 거주지 관할 지자체에 물었습니다.
거주는 의정부에서 하고는 있는데 근데 실제 주소지는 동두천 아동이었어요.
예.
동두천시에다가 물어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주소지 관할 지자체에도 아기에 대한 정보는 없었습니다.
아동이 이상이 있거나 이러면 가정방문을 통하거나 해서 조사를 하거든요. 근데 그 대상에는 지금 없고, 그다음에 올해도 이제 일월에 했어요, 저희가.
네.
근데 그때도 지금 대상이 없어요.
취재 결과 복지부조차 아기가 위기 아동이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아동행복 지원 시스템이 데이터를 취합을 해가지고 아동을 등록, 등록하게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데이터가 제대로 지금 가동이 되고 있는가, 이것부터 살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인이가 하늘로 간 지 다섯 달. 위기 아동 보호망은 여전히 허술합니다. 위기 상황에 있는 아기를 뒤늦게 발견한 지자체는 아기에 대한 의료 지원 등 다양한 지원책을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삼 기 신도시가 땅 투기 의혹이라는 큰 악재를 만났습니다. 일부 공기업 직원들의 잇단 부정에 새 신도시 계획 자체를 재검토해야 한다는 여론까지 확산되고 있는데요. 실수요자들은 피해를 그대로 떠안게 될까 걱정입니다. 이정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만 칠천여 가구가 입주하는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 지난 이천십팔 년 말 정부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후 주택 공급에 대한 지역의 기대가 컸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뭐 그래도 뭐 길게 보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래서 사전 청약에 대해서는 또 조금 관심들을 보여요. 그래서 뭐 조건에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지만 일부에서 땅 투기 의혹 등이 제기되면서 정부와 지자체의 전수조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천시도 지난 팔 일 소속 공무원들의 투기 가담 여부에 대해 감사에 착수했고 시의회도 자체 조사에 나섰습니다.
현재로는 공직자들이 소문만 있지 실제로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토지정보과에서 거래 내역 일체 자료가 오면 살펴볼 것이고요. 그 살펴보아서 의혹이 있거나 있으면 바로 밝히겠습니다.
두 곳의 사업 예정지에서는 현재 보상 절차와 지구계획 수립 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 땅 투기 의혹에 대한 여파로 전체 삼 기 신도시 추진이 연기되거나 무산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사전 청약만 손꼽아 기다리던 무주택 실수요자들은 이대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접게 될까 걱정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계양 신도시가 사실 이게 되는 이유가 사실 수도권에 있는 주거 환경이나 이런 주거 공급을 주 목적으로 하는데 공급이 끊기면 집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또 잇따른 부정에 삼 기 신도시에 대한 시민들의 불신과 상실감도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무주택자가 어차피 손해는 보겠죠. 십만 명을 다 조사한다는데 그 십만 명 조사하다 보면은 뭐 세월, 하세월 항상 가는 건데 주민들도 조금 걱정 그런 점을 하는데 다만 이제 박탈감은 좀 많이 가지겠죠.
정부 합동조사단이 이르면 오는 십일 일 삼 기 신도시 전반에 대한 일 차 투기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국토부는 일단 계획된 사전 청약 일정에는 변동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의 신도시 투기 의혹이 번지면서 지자체 관련 직원들까지 조사 범위가 확대되고 있죠. 최근 한 포천시 공무원이 철도 예정지 인근의 땅을 매입해 경찰에 고발된 일이 있는데요. 땅을 매입한 과정을 보니 투기 의혹으로 몰아가기엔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았습니다. 고발된 공무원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지인의 부탁으로 땅을 산 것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포천시의 한 대형 마트입니다. 이천육백 제곱미터 규모의 이 부지는 투기 의혹을 받고 있는 포천시 간부 공무원 A씨가 매입한 땅입니다. 사십억 원의 자금은 대부분 은행 대출로 조달했습니다. A씨가 투기 의혹을 받게 된 것은 칠 호선 연장 사업 때문입니다. 그런데 칠 호선 포천 연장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예비 타당성이 면제되면서 사업 계획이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A씨가 부동산을 매입한 시기는 지난해 구월이었습니다. 사업 계획이 발표된 지 이 년 가까이 지난 뒤였습니다.
포천시 전철 칠 호선 예타 면제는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발표가 된 거고, 그 발표가 됨으로써 포천 시민은 물론 전국에 있는 관심 있는 사람들은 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그런 공개된 정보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년이나 지난 후에 땅을 취득했는데 저한테 투기로 몰아가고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억울하게 생각을 합니다.
A씨는 공무원 신분인 만큼 문제의 소지가 없는지 부동산 매입 전 변호사 자문도 받았습니다.
포천시에서 그쪽에 무슨 특별한 도시계획이나 개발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느냐라고 했는데 없, 없었다고 했고, 또 그 당시 이미 칠 호선은 유치가 확정되어 있는 상태여서 뭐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부동산 취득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뭐 취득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이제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A씨는 전철 역사 예정지를 알고 땅을 샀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부인합니다. A씨가 철도 연장사업 부서에 근무한 기간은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까지, 노선과 역사 논의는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됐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후에 관련 부서하고 포천시하고 경기도하고 국토부하고 그런 역사나 다른 실제 노선에 대해서 검토를 했었을 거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거기에 근무하지 않고 다른 부서에 근무했기 때문에 저는 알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오픈이 안 되는 거죠. 예. 공무원은 이제 관계 공무원이야 이제 알고 있죠. 뭐 그 회의로 들어오거나 뭐 그런 사람들은 알고 있지만, 예. 근데 그 어, 대외 대외적으로 오픈 안 되는 거죠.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받는 A씨 때문에 땅을 판 토지주도 당혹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생각 같아서는 저도 십 년 기다렸다가 한 두 배 받고 넘기고 싶은 마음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제 건강상 이유로 제가 그 한테 여러 번 권유했어요. 또 저랑은 아주 친형제 이상으로 어, 한 구 년 차이지는 그 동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친한 동생한테 제가 권유해서 어, 했는데 이걸 투기로 뭐라고 하면 안 되죠.
특히 토지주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이미 삼 년 전부터 이 땅을 매물로 내놓은 상태입니다. 자금력이 있으면 누구나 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게 맹지다 보니까 잘 매매가 잘 안 되더라고요. 현재 그 통 그 사장님이 작년 봄에 그를 매입하기로 했었는데 덕정 쪽에 다른 대형 사업을 하느라 아, 자금 여력 때문에 그를 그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테 작년 구월경에 야, 네가 좀 인수해라 라고 제가 권유를 했었죠.
근데 작년 초에 그거를 임사장 땅을 내가 그 인수하려고 한 사십삼억 정도의 인수를 하려고 추진을 하다가 내가 양주에 에, 마트 땅 부지를 사는 바람에 내가 포기를 했어요. 그, 그래서 임 사장이 자금 압박을 받아서 여기저기 내놨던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A씨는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직자의 부동산 투기는 분명 근절돼야 합니다. 하지만 마녀 사냥식 의혹 제기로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
부천시가 오정동 군부대를 부평구 일신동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일신동 주민들의 반발이 예상되는데요. 특히 일신동에는 이미 삼보급단 등 인천 지역 군부대 집적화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집적화 추진 발표 당시에도 주민 반발이 거센 바 있는데요. 오정동 군부대 이전 사업이 지역의 새로운 이슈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이재필 기자입니다.
부천시 오정동의 군부대. 부천시가 이곳 군부대를 부평구 일신동 일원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부천시는 군부대 신축을 위해 부평구의 건축 허가도 요청한 상황입니다. 상황이 알려지자 지역 주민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민 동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한 점을 가장 큰 문제로 꼽았습니다.
우리 전 주민들이 한 사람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여기 군부대 이전하는 것만 해도 지금 난리인데 자기들 살자고 딴 우리 부평구 죽이는 것밖에 안 되고 또 이거를 또 부평구청장은 이걸 승인해 줘서는 안 되죠. 절대로 안 되죠.
지난 이천십구 년 인천시는 삼보급단을 포함해 인천 지역의 군부대를 일신동에 집적화하는 방안을 발표해 주민들의 강한 반발에 부딪힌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한 지역 합의도 이루지 못한 상황에서 오정동 군부대 이전 소식까지 전해진 겁니다. 지역 정치권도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정치권에서도 적극적으로 개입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지역 간의 어떤 님비 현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일방적인 폐해를 주는 이런 일방적인 행정이잖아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그런 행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해 부평구는 주민 입장이 있는 만큼 단순하게 허가 여부를 결정할 수 없다며 주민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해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부평구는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
부천에서는 원도심권 개발 사업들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천 종합운동장 일대도 그중 하나인데요. 이 지역의 오랜 기간 운행을 멈춘 폐놀이시설이 도심 속 흉물처럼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현장 점검 삼백육십 도 이정하 기자입니다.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천장에 녹슬어 빛바랜 놀이시설. 사람의 온기가 식어버린 놀이공원에는 음산한 기운마저 감돕니다. 삼천여 제곱미터 규모. 경인랜드는 지난 이천칠 년 개장해 어린이들이 찾는 지역 나들이 명소로 손꼽혔지만 동심의 흔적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가족들끼리 토요일, 일요일 날 돗자리 깔고 와가지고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서 고작 이제 순찰 돌고 무단으로 출입하시는 분들 안내해서 내보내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뒤따르는 우려도 큽니다. 인근에 부천 둘레길 등이 있어 오가는 사람들이 늘상 많은 지역. 폐놀이공원은 산책로 사이로 그물망 하나만 넘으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오래전 운행을 멈춘 고장난 회전목마에는 제대로 된 잠금 장치조차 하나 없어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누구나 언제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부분 시설들이 별다른 안전조치도 없어 또 다른 사고나 범죄 등에 얼마든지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너무 보기 싫어요. 튀는 건 몰랐어, 못 봤어.
안 좋죠.
근데 이걸 왜 그냥 계속 이렇게 그냥 뭐 안 하고 철거 안 하고 놓는 거예요? 여기 젊은 애들도 이제 컴컴하고 하면 이런 데 와서 이제 담배도 피울 수도 있고.
한때 지역을 대표했던 놀이시설이 흉물로 남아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수십억 원을 들여 경인랜드 놀이시설을 조성하고 운영해온 팔십 대 이모 씨. 개장 십 년도 채 안 돼 더 이상 시 소유부지에 대한 사용권을 갱신해줄 수 없다는 부천시의 통보를 받아야 했습니다. 경인랜드 부지가 역세권 융복합 개발 사업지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야속하죠. 시에서 하는 처사가 이천십오 년도에 개발하겠다고 문을 닫아놓고 지금 가장 개발 관계가 무엇로 여기를 개발하겠다는 것이 확정이 안 돼 있어요. 그런 졸속 행정이 어디가 있습니까, 시가.
이후 경인랜드는 놀이시설 사용 허가 불허에 따라 부천시를 상대로 지상물 매수 청구권 소송을 진행했지만 모두 패소했습니다. 마지막 소송 결과는 오는 오월쯤 나올 예정입니다. 수차례 소송을 거듭한 경인랜드는 여전히 적절한 보상이 없이는 자진 철거 계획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사회 경제적 측면에서 예. 어디서 부담하고 철거를 하고 폐기를 해야 손해가 적으냐 하는 차원에서 판결을 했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진 거예요. 당연히 보상에 따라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선보상 후 철거해야지 순서가.
이에 대해 부천시는 경인랜드 부지는 개발 사업 예정지로 수차례 시설 철거 요청에도 경인랜드 측이 응하지 않았다며 행정대집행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부천시와 경인랜드의 결론 없는 다툼이 장기화되면서 시민들의 피로감만 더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인천시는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외국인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환자를 치료하면서 동시에 지역병원의 의료기술을 해외에 알리기 위해서인데요. 수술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던 한 독립운동가 후손도 최근 인천시의 도움으로 치료를 받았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지난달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응급실을 찾은 스무 살 최일리아 씨. 진단 결과 최 씨는 선천적인 기형으로 신장 기능이 점차 떨어져 합병증까지 우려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장 수술이 필요했지만 러시아 국적으로 인해 건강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던 상황.
사진도 사실 저희 병원 내부적으로 했어요.
인천시와 인천성모병원은 해외 독립운동가 최재형 선생의 사 대 손인 최 씨를 나눔 의료 사업을 통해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보통은 무증상인 병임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또 때마침 나타나게 됐고, 또 아주 이런 나눔 프로그램하고 우리가 잘 때가 맞아서 우리가 어, 외국에는 없는 우리가 잘하는 수술을 환자분한테 해드릴 수 있어서 아주.
최 씨는 지난 사 일 로봇을 이용한 신우 성형술을 받았고 현재 회복을 하며 퇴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갑자기 아파서 그리고 많이 걱정했어요. 에, 모두 모든 도와주는 사람 감사합니다.
인천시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의료 혜택이 필요한 외국인에게 치료비를 지원하는 나눔의료 지원 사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면 인천시와 의료기관이 각각 칠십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씩 치료비를 분담해 지원하게 됩니다. 지난해까지 나눔의료 사업으로 치료를 받은 외국인은 모두 열 명. 인천시는 올해도 최 씨를 포함해 다섯 명에게 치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인천시는 지속적으로 해외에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중증 환자 중 가정 형편이 어려운 환자들을 초청해서 나눔 의료 사업을 진행함으로써 인천시의 우수한 의료 기술을 널리 알리고 적극적으로 홍보해 나가겠습니다.
인천시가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외국인들에게 치료를 지원하며 국내 의료기술을 해외에 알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십육 일 오전 열 시부터 십팔 일 오전 다섯 시까지 부평 정수장이 일시 가동을 멈춥니다. 부평 정수장 일 공장 밸브 교체 공사에 따른 수계 전환 때문인데요. 정수장은 가동을 멈추지만 수돗물은 정상 공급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